너무 충격적이게 맛있는 거예요. 이거 그냥 컵에 따라서 그냥 마시고 막 그래. 저의 인생에 그 마스크팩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렸다고나 할까? 여름 데일리 피부 관리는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여름은 안녕히 잘 지나가고 계신가요? 지금 벌써 입추가 지났어. 입추 지나고 공기가 달라졌잖아요.
시원해.
그래도 우리의 여름의 낭만이 남아있고 여름의 낭만이 함께하는 8월 월간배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그 낭만의 약간 그 카테고리 안에 있는 제품인 것 같아. 복순도가. 내가 이 복순도가를 처음 먹었을 때가 너무 충격적이게 맛있는 거예요. 우이락이라고 서울에 아주 유명한 시장 안에 있는 우이락에 갔는데 저는 그 본점에 가진 않고 다른 지점에 가서 먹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야. 복순도가가. 이런 막걸리가 있다고? 그래서 이거를 한 병을 둘이서 나눠 먹었어요. 근데 저는 원래 좀 숙취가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술을 마시는 거를 좋아하는 거에 비해서 숙취가 너무 세가지고 막걸리 한 잔만 마셔도 나는 그날 오후부터 막 숙취가 안 좋아. 근데 이거를 먹었는데 세상에 한 병을 마셨잖아요. 그러니까 둘이서 나눠서. 이게 용량이 커요. 935. 그러면은 거의 500을 먹다시피 했는데도 세상에 깔끔해. 그리고 이게 막 달지 않아. 가벼우면서 먹었을 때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날 먹고 집에 와서 세 병을 바로 내리 주문을 해요. 그래서 친구들 뭐 만날 때나 나이송이랑 먹을 때도 있고 하여튼 집에 이걸 쟁여놔. 이게 지금 저는 유통기한이 25년 9월 11일까지거든요. 근데 이게 유통기한이 더 가까우면 가까워질수록 맛있다고 하대요. 주의사항이 있어요. 이게 열 때 조심해야 돼요. 이게 한번 이렇게 확 하면 난리기 스파클링이 확 올라와가지고 막 천장 막 다 닦아야 되는 수가 있어요. 여러 가지로 조심해서 열고 나면 이제 진짜 맛있는 막걸리를 드실 수 있다. 제가 또 최근에 먹은 것 중에 낙지볶음, 압구정 낙지 마켓컬리에서 봤는데 어쩌다가 이게 떴어요. 마켓컬리. 이거 맛있겠다 싶어가지고 주문을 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낙지랑 이거를 두 개 같이 먹으면 정말 찰떡궁합이겠다 이런 생각이 든 거죠. 그 다음에 이거 맛있지. 충청도에서 만든 열무 보리김치이고 친구가 좀 줘가지고 먹었어요. 너무 맛있는 거야. 그래서 바로 주문을 했어요. 이게 보리가 있으니까 그냥 진짜 식혜같이 막 꿀떡꿀떡 먹게 되더라고. 너무 상큼해. 우리가 밥 먹고 너무 배가 부르거나 약간 이런 거 먹으면 맵고 속도 쓰리고 그러잖아. 이거 먹으면 완전 소화제. 이게 국물도 너무 맛있는 거야. 저는 한 번씩 그냥 속 타고 막 오후에 커피 마시고 싶잖아. 그럼 이거 그냥 컵에 따라서 그냥 마시고 막 그래. <laughs> 소화제 필요 없어요. 애들이 정말 좋아할 만한 김치고 여름엔 사실 이거 그냥 숭덩숭덩 잘라가지고 고추장 해가지고 들기름 부어가지고 쑥쑥 비벼서 계란 후라이만 딱 해도 완전 진짜 탄단지, 열무김치, 낙지볶음, 손막걸리 요렇게 한 상 딱 차려가지고 여름에 먹으면 진짜 너무 건강하면서 맛있고 뭐 아이고 입맛 없는 게 뭐야? 근데 우리가 먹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플레이팅이 중요한데 막걸리 잔 너무 예쁘잖아요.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내가 요런 유리잔을 엄청 좋아해요. 이따가 유리잔 얘기는 조금 더 할 건데 이게 막걸리 잔으로 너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거를 두 개를 샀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저는 지금 커피잔으로도 먹고 있고 자주에서 4,000원, 5,000원이면은 득템 마실 수 있어요. 친구들이 왔을 때나 이렇게 딱 차려가지고 먹으면은 맛있게 먹으면서 상차림도 괜찮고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1월에 좋은 마스크팩 하나 소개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바이오던스 이 마스크팩이고 이때 제가 처음으로 수면팩이라는 거를 접하고 저의 인생에 그 마스크팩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렸다고나 할까? 그래서 이거를 써보고 너무 좋은 거예요. 둘째 날, 셋째 날 계속 붙였던 기억이 나요. 이게 어디까지 좋아지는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붙일 때마다 좋아져가지고 제가 되게 신기해하고 좋아했던 경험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한번 했었죠. 요즘은 제가 원래 이거 수면팩이어가지고 밤에 원래는 좀 붙였었어요. 초반에는. 근데 이제는 오전에 한 두세 시간 붙이니까 훨씬 더 편하고 좋더라고요. 이게 오전에 붙이잖아? 그러면 저는 이거를 입에도 이렇게 붙여. 강제 다이어트가 돼요. 입에 이렇게 붙이잖아? 그리고 이게 입에 안 붙여도 말을 잘 못하잖아. 마스크팩 붙이고 있으면 이게 떨어질까봐 뜨니까 두세 시간 동안 아무것도 못 먹으니까 이게 일석이조. 피부도 좋아지고 다이어트도 되는 그런 효과가 있으니까 요즘 간헐적 단식 많이 하시잖아요. 그때 아침에 아 배고프다 그러면 마스크팩을 붙여버려요. 그러면 <laughs> 잘 안 먹게 돼요. 다이어트엔 낮에 딴 거 하지 말고 마스크팩 하세요. 그때도 아마존 뷰티에서 전체 1등하고 막 올리브영에서도 전체 뷰티 종목에서 1등하고 제가 1월에 소개했을 때 3천만 장 팔렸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지금 벌써 1억 장 또 돌파했다고 이 마스크팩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대단한 것 같아요. 1억 장이면은 사실 되게 감이 없지 않아요? 몇 개월 사이에 이게 얼마나 또 입소문을 타고 많은 분들이 이거를 찾으시냐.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건 저는 정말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들이 마스크팩 좋은 건 다 아시니까 새로운 거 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요거는 콜라겐 세럼. 제가 피부 고민이 모공인 거 다들 아시지요? 특히나 여름철에는 모공이 더 늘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잖아요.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콜라겐 세럼을 요즘 열심히 바르고 있다. 요 정도 썼는데 탄력이 좀 올라붙은 것 같거든요. 여름에는 더워서 많이 바르지도 못하는데 좋은 것만 딱 발라가지고 끝내야지 화장도 잘 먹는단 말이에요. 지금 화장은 근데 안 했어요. 요거 꿀제형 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꿀세럼이라고 제가 이 이름 지어줬어.
처음에는 이렇게 수분감 있게 잘 펴발라지다가 마무리될 때는 이렇게 쫀쫀하게 마무리되면서 피부에 착 밀착되는 느낌? 흡수도 되게 잘 돼. 살 딸려오는 거 보여요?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게 피부가 또 막 끈적거리거나 그거는 아니야. 제품은 흡수되고 윤기와 탄력이 이렇게 생긴 거죠. 세럼으로 탄력 챙겼으면 크림으로 수분 잠글게요. 이게 바로 콜라겐 크림인데 이게 통부터 좀 괜찮지 않아요? 이게 여름에 공기 노출이 덜 되니까 저는 특히나 여름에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보면 나오는 형태가 이렇게 쪽쪽 나오거든요. 이렇게 입구만 딱 돼가지고 내가 퍼프식으로 눌렀을 때 딱 나오는 이 패키지가 저는 일단 여름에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고, 왜 이게 콜라겐 크림이냐면 콜라겐 수가 64%나 되어 있어서 피부 속 탄력도 개선시켜주고, 여름에 에어컨 바람 많이 쐬는데 그때도 우리가 건조할까봐 걱정인데 그것도 다 챙겨주니까 이걸 딱 바르면 에어컨 바람에도 안심이다. 그래서 요것도 수분감이 있어서 한번 이렇게 쭉쭉 이렇게 발라줘요. 그러면 꽤 용량이 크단 말이에요. 낮에도 듬뿍 바르고 저녁에는 더 듬뿍 바르고, 그러면 이게 피부가 엄청 코팅된 것처럼 매끈매끈하게 약간 진짜 유리알처럼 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아침에 세수 딱 하잖아? 그러면 엄청 그 보드라운 게 손끝에서 느껴질 수 있어요. 바르고 나면 여름에 더운 느낌 있잖아요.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잘 흡수가 돼요. 그러니까 낮에 많이 발라도 개기름 끼거나 그러지 않아서 화장 전에 발랐을 때 좋은 것 같아. 그러니까 왜 화장 전에 수분을 잘 채워줘야지 화장도 잘 먹고, 그리고 우리 여름 화장 두껍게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피부 자체가 좀 탄력이나 윤기가 잘 도니까 피부 화장을 가볍게 하기에도 좋아요. 요거 탄력 챙기는 세럼이랑 수분감 잠그는 크림이랑 같이 세트로 챙기면 여름 데일리 피부 관리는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고 열심히 써보시면은 아마 효과 보실 거예요. 저도 이거 쓰고 지금 피부 엄청 이 정도면 괜찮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살아요. 자, 그러면 이제 기초를 잘 마무리했으니까 우리 화장을 한번 해봅시다. 자, 이제 선크림 발라야죠. 이니스프리. 선크림 듬뿍 발라야 되잖아. 수분 잘 챙겨가지고 요것만 발라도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 이거. 또 피부 요런 데 좀 밝혀야 될 때 있잖아. 그 아르마니 파워 패브릭. 제가 샘플을 받은 거예요. 제가 그 아르마니가 파운데이션이 3개인가 4개 라인이 있는데 그 중에 제가 2개를 쓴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샘플로 줬어, 파워 패브릭을. 근데 그 파워 패브릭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제가 이거를 써보고 너무 좋아가지고 또 사고 싶은데 집에 이미 지금 파운데이션이 이미 2개나 있는데 이거를 못 사고 있어. 내가 밝히고 싶은 부위 있잖아. 이런 꼴따고 이런 데 꺼진데 요거를 그냥 하이라이트 주듯이 파데를 가볍게 해. 컨실러는 더샘 다 쓰대요. 가리고 싶은 데 있으면 이런 데 가리면 돼. 그리고 또 입술 라인 이런 거 있잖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여름에 어차피 화장 선크림만 바르거나 약간 가볍게 하는데 이렇게 바르려면은 피부 안에 이런 기초가 되게 잘 공사가 돼야지 메이크업을 세울 수 있다. 화장이 안 날아가려면 기초 공사를 잘해야 된다. 바이오던스로.
자주에서 산 더 보여드리고 싶은 유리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원래 유리잔을 좀 좋아했어요. 유리로 된 게 너무 예쁘다고 생각되는 거야. 아까 화병도 이런 유리가 예뻐가지고 유리를 요즘은 손이 잘 가더라고요. 근데 이게 너무 예쁜 거야. 요거랑 요거는 이제 사이즈만 다른 거고, 전 여기 납작한 게 너무 예쁜데 여기에 나중에 꽃 조그만 거 담아도 예쁠 것 같은 거예요. 맨 처음에 산 거는 사실 요거예요. 여기서 약간 볼록해지는. 처음에 자주 갔을 때 너무 예뻐가지고 아무튼 이거를 샀어. 그리고 나서 또 사고 싶은 거야. 다른 것도 너무 사고 싶은데 친구가 이제 그만 좀 사라고, 집에 너무 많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눈치가 보이는 거야. 내 돈 주고 사면서. 그리고 집에 왔어요. 그리고 친구 없을 때 내가 또 몰래 갔어. 근데 없는 거예요. 이게 품절인 거예요. 집에서 자주를 검색했는데 어머 세상에 쿠폰까지 주는 거예요. 고맙게. 그래서 제가 이거를 쿠폰 먹여서 산 거야. 그래서 럭키비키다. 매장에 품절인 것도 있으니까 온라인에 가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더보기란에 이거 남겨놓을 거예요. 다 예쁘지 않아요? 진짜 나 이거 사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예쁜 잔 자주에 너무 많으니까 오프라인에 가시는 것보다 온라인에서 사시는 게 더 절제하실 수 있어요. 유리잔은 제가 좀 쓰다 보니까 누래지는 경향이 있기는 해요. 육안으로 보면은 이게 약간 더 누렇고 이게 조금 더 새 거거든요. 그래서 시간차를 두고 사니까 색깔이 약간 변색되니까 이왕 살 거면은 세트로 사는 것도 괜찮기는 해요. 근데 이 자주는 정말 가격대가 좋으니까 한번 try 해보세요. 제가 아침 루틴으로 따뜻한 물 2잔을 마시거든요. 그리고 나서 올리브유를 한 15ml를 먹는데, 정재형 님이 요리하시면서 이거 엘리존도 넘버 3 이거 되게 많이 썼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향수병, 샤넬 향수랑 되게 닮았죠. 제가 바로 직전에 먹었던 게 이거를 먹었어. 이거 쿠팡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먹었어. 맛있는 거야. 제가 요거 다 먹고 바꿔주려고 보니까 아 이거 한번 먹어볼까 싶어가지고 요거를 먹었어. 근데 맛있는 거야. 그래서 공복에 아침에 먹으니까 좋으냐 이거를 또 궁금하시잖아. 진짜 이거 먹잖아요. 그러면은 얼마 안 지나가지고 완전 폭폭 와. 변비 있으신 분은 아침 공복에 따뜻한 물 좀 드시고 이거 한번 드셔봐요. 아침에 먹는 거 좋은 것 같고, 근데 이게 빵에 찍어 먹으니까 너무 맛있더라. 이렇게 푹 적셔가지고 이렇게 먹잖아. 여기가 샹젤리제. 비행기 안 타고 프랑스가 내 입에 들어왔어. 그래서 요거가 가격 차이가 딱 2배가 나는 거예요. 거의. 그냥 그날 근데 그때 기분 따라가지고 먹으면 될 것 같다 이런 얘기예요. 귀걸이 이거 제 거냐? 혹시라도 물어보실까봐. 요거는 COS.
이게 원래 몇 년 전에 브랜드 없는 그냥 왜 보세 매대 같은 데 가서 샀는 거 한 1, 2만 원 주고 산 거고, 이거는 지금 코스에서 산 건데 이거는 49,000원인가? 가격대가 싸지는 않아요. 근데 이거를 끼면 어디 거냐고 또 물어보셔. 아, 그럼 정보가 없어요 라는 말을 하기가 약간 좀 그래. 그래서 이걸 사버렸어요. 사이즈가 요게 조금 더 작아요. 전체적인 사이즈도 작고 요게 무광이에요. 저는 무광을 되게 선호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사면서 오프라인에서 보고 온라인으로 구매를 했는데, 온라인에 액세서리의 카테고리에 들어갔는데 이거를 내가 또 봐요. 그 모델 착용한 언니가 너무 예쁜 거야. 저도 귀 구멍이 좀 꽤 많아요. 그래서 아, 나도 이렇게 하면 예쁘겠다. 그래서 이거를 샀어요. 그래서 집에 와서 이걸 껴봤어. 지금 <laughs> 징그러워라. 근데 이게 장점이라고 하면 사이즈가 다른 4개여가지고 제가 끼고 싶은 느낌대로 끼면 돼가지고 이게 생각보다 제일 큰 게 조금 크기는 커요. 작은 거는 진짜 작고. 그래서 아, 이거 소개하면 좋아하시겠지 했는데 세상에 이걸 내가 이제 컨텐츠를 미리 짜고 지금 시간이 조금 지났잖아요. 품절인 거예요. 또 새로 사야 된다. 이런. 없으면 또 여러분들 속상하실까봐 일단은 제가 링크는 걸어놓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또 시간이 지나니까 아예 링크도 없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링크 있는 경우는 잘 정리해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있는 정보는 더보기란에 이렇게 보시기 쉽게 해놓을 거고, 뭐 피부 칭찬이 꼭 댓글에 한두 개씩은 있어요. 최근 여름 몇 달 동안 또 피부과 안 갔거든요. 근데 이렇게 데일리 관리 열심히 하면서 피부는 좀 관리하고 있다. 탄력과 수분 잘 챙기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냄새가 살짝 나는 그런 9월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또 올게요. 또 봐요. 그래서 우리 옛날에 그랬어요. 광복절 지나면 물에 못 들어간다고, 추워서. 자랑. 보이나? 안 보이나? 너무 맛있어.
또 봐요 뿜뿜 뿜뿜뿜뿜뿜 또 봐요 뿜뿜 뿜뿜뿜뿜.